오늘의 마감 시황입니다. 상하이 종합지수는 0.78% 상승한 3,517.62포인트로, 선전성분지수는 1.74% 상승한 14,456.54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. 오늘의 증시 리뷰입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의 A주 시장 회귀가 이루어지면서 대형주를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. 특히 최근 조지 소로스 펀드가 앞서 월가를 뒤흔든 빌 황의 아케고스 투자 종목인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, 바이두 등 기업의 주식을 대거 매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증시 및 중국계 기업에 대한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졌습니다. 외국인 자금이 대거 유입되면서 소비재, 기술업종 소재 대형주의 강세가 나왔고 융기실리콘 자재, 상해국제공항 등 종목이 급등했습니다. 오늘의 장 마감 특징주입니다. 중국 의류 미용주인 아이메이커는 H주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에 금일 주가가 상승했습니다. 동사는 H주 상장으로 해외 융자 플랫폼을 확보하며 이는 장기적인 국제화와 자산 통합 전략 추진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화웨이가 자사 브랜드 자동차 제조에 나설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금일 소콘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. 최근 한 싱가포르 매체에서는 화웨이가 동사와 협의해 충칭 진칸 신에너지 자동차의 지배권을 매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충칭 진캉 신에너지 자동차는 전기차 제조업체로 동사가 80.7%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화웨이 자동차 시장 진출에 대한 소문과 전망이 끊임없이 나오면서 화웨이 테마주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웨이신 누오 테크놀로지는 한 사모펀드 매니저가 일부 상장사의 불법적인 시세 조종 관리 행위를 폭로하며 금일 주가가 하락했습니다. 사모펀드 매니저는 개인 웨이보 계정을 통해 쫑위엔 가구가 시세 조정을 진행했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사기당했다고 폭로했습니다. 이번 폭로로 동사를 비롯한 관련주들이 큰 주가 하락을 보였습니다.